나 이거 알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 전에 내 참 교회에 내가 나를 핍박을 해서 내가 참 실망 많이 했어. 어찌 저럴 수가 있나. 이걸 알고 보나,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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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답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상처받을 필요가 없어. 교회 안에 도둑놈이 있는 거야. 강도가 있는 거야. 9절 주는 미디안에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 시스라와 야빈같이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이제 이 아삽이 공격하는 거예요. 공격. 알겠죠? 공격하는. 교회 안에서의 공격하고 같은 옛날 같은 형제로서의 공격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나님이 죽이라 하느냐는 거예요. 주는 미디안에게 행하신 것이 미디안 사사기 6장 8절에 보면 이제 미디안에 거기 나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기드온이 300용사로 미디안 대군을 대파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적은 인원수로 완전히 적들을 소멸하는 거죠. 여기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기브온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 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했잖아. 이제 하나님이 두 번 이렇게 밑에서 나오는데 이 밑에 드보라가 나옵니다. 드보라에게 나오고 두 번 이야기합니다. 둘 다 뭡니까? 하나는 여자를 여호와를 들고 하나는 9절에는 남자를 여호와를 드는데 둘 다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은 많은 숫자로 싸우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은 많은 숫자로 싸우는 게 아니라 적은 숫자로서도 뭐요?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이 싸우면 이와 같이 뭐요? 멸절시킬 수 있다. 멸절. 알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기손 시내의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한 같이, 그러니까 사사기 4장 2절에 4절에 보면 그게 나오는데 야빈은 엄청난 군대와 철병을 가지고 이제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당시는 이제 여자 사사야, 여자. 그리고 여자 사사는 전쟁을 할 수 없잖아. 하나님이 이제 다 보내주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영이 모신 남자도 관계없고 여자도 관계없는 거야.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만 이기게 돼 있어. 아까 교회 갔듯이 알겠어요? 남자 여자 지금 구분하면 안 돼. 어떤 사람은 남자니까 목사할 수 있다, 여자니까 안 돼. 지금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있는 사람은 남자 여자 구분이 없어. 남자도 목사 되고 여자도 목사 되는 거야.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야. 남자 여자가 없어. 하나님의 영이 있느냐가 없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이 드보라가 그때 보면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싸우러 싸웠는데, 응? 바락의 군대를 뭐요? 전멸해버립니다. 전멸시켜버립니다. 예? 엄청난 군대가 왔는데 전멸시켜버리고, 상대는 남자인데도, 그리고 야빈은 여인의 손에 죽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여인의 손에. 예? 남자의 손에 죽는 게 아니고 여자 집에 들어간 여자가 되는데 이불을 뒤집어 세워놓고 말뚝이 박아 죽여버린 거예요. 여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되어버리니까 이거는 술 먹고 그냥 틱 뒤집어 자는데, 고래가 자는데 그냥 이거 막 머리에다 말뚝을 박아 죽여버려요. 그런 용기가 어디서 나오겠어? 하나님의 신의 감동 안 되면 사람을 그렇게 안 돼요. 더군다나 그러면 왕이라 하면 그 당시 덩치가 엄청 크고 큰 거거든. 그런데 그 여자의 몸으로 그렇게 죽일 수가 없거든. 그런데 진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뭘 말하냐면, 오늘 우리 속에 있는 옛뱀과 마귀가 아무리 크고 덩치가 크고 왕이라도 하나님의 영의 감동이 되면 뭐한다? 대가리를 그냥 박살낼 수 있다고 말이야. 대가리를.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오면, 여호와의 영이 오면 어떤 옛뱀이라도 관계없어. 아무리 큰 옛뱀도 관계없어. 그냥 대가리를 그냥 야빈의, 이 야빈, 아까 야빈 맞나 이게? 야빈의, 그 야빈이 그냥 여자 여인이 죽였듯이 그냥 머리에 말뚝을 박으면 그냥 죽는 거지. 그냥 왜 이렇게 뭐야. 즉사하는 거지. 응? 악한 어둠 영이 즉사한다 그 말이지. 자, 그 다음에 10절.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응? 엔돌에서 패망했다. 엔돌. 또 하나님이 또 말하는 거요. 영적 싸움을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엔돌에서 패망하여. 엔돌. 그러니까 9절에서 시스라와 야빈이 죽었듯이 엔돌에서, 엔돌이라는 뜻인데 그곳에서 그들이 뭐요? 모두 죽어서 뭐냐? 시체도 못 가져가고 그 땅에 거름이 되었다. 거름. 응? 시체도 못 가져가요. 왕이고 뭐고 시체도 못 가져가요. 그러니까 소위 개같이 짐승보다 못하던 죽음이었다. 응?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려고 하는 자들은, 응? 그러니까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 그랬잖아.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하나의 백성들을 욕보이고 없애려고 하는 자들, 그 말이야. 이런 말씀을 봐야 믿음이 생기는 거야. 두려워하는 거야.
그리고 공산주의를 말하는 자들이나, 응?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멸해버리고 영혼 산 사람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마귀 사단 마귀나 이런 것들을 뭐야, 하나님이 완전히 짐승 소디 막 개 돼지처럼 없애가지고 막 묻을 사람도 없도록 만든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11절 그들의 귀인들이 83편 11절 그들의 귀인들은 왕이나 귀족을 말하죠. 그 나라의 귀인들도 오렙과 세렙같이 죽게 해달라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같이 대통령이나, 응? 법무부 장관이나, 응? 총리나, 응? 오부 요인 말이에요. 헌법재판소, 헌법이 뭐라 하면 그러고 소장이나, 응? 대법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요? 다 기독교를 박해했다면 그 오렙과 세렙같이 되라고 합니다. 오렙과 세렙이란 말은 뭐냐면 갈가마귀와 늑대같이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인간으로 안 보고 뭐로 본다? 갈가마귀와 늑대같이 보고 하나님이 없애본다. 알겠어요? 그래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결국은 하나님의 교회를 예배를 드리지 마라 이 말은 뭐냐면 마귀 말을 순종하는 건데 결국 예배를 안 드리면 영혼 산 사람이 없어지고 예배들이 하나님 이름을 높이지 없잖아. 뭐 그런 거잖아. 그건 굉장히 위험한 말이야. 위험한 행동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없애버라 그 말이지. 고관들을, 귀인들이라면 고관들 그 말이야. 나는 이 말 보면 앞으로 무시무시한 일이 생길 것이야 말이야. 응? 그리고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던 두 방백왕으로서의 미디안 왕입니다. 미디안 왕. 그러니까 기드온이 기습 공격해서 그들을 사로잡아서 오렙을 어디서 죽이냐? 오렙바위에서 죽입니다. 그 다음에 스앱을 뭐요? 스앱의 포도주 틀에서 죽였대. 그래 이 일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거둔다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는데, 응? 예, 그렇게 이 오렙과 스앱처럼 죽인다 하나님. 응? 바위에서 죽이고, 응? 이 오렙이라고 해서 이 스앱이라는 사람은 포도주 턱을 따는데 거기에 자빠졌는데 거기에 지근지근 밟아가지고 죽였다 말이야. 알겠죠? 포도주 턱 밟아. 그러니까 바위에서 죽고 집에서도 죽고 호수에서 죽고 다 멸절하는 게 멸절시키는 거예요. 멸절시켜버리는 거야. 하나님이 다 멸절시켜버린다.
당시 고관들이 모두 죽었듯이 악한 영들도 내 마음에 이런 사단 마귀들도 하나님 이렇게 다 죽여주세요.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전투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 이름을 높이며 찬양할 때에 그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말과 똑같다 그랬잖아요. 내가. 응? 똑같은 말이에요. 오전에 영성교육 시간에 게 악과 선하고 똑같다. 이 말씀 잘 기억하세요. 집 가서 자꾸 반복해서 읽으세요. 알겠죠? 이 듣고 이거 내 보내줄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세문나와 세바와 살문나 같게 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예배를 방해하고 이런 세력들을 하나님 이것처럼 제거해달라고, 이것처럼, 이 말씀처럼 해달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간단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세바는 불법으로 왕권을 잡았다가 후에 전쟁 포로가 되었어요. 그런데 자국의 사람이 그요? 그 사람을 죽여버렸어요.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다가, 그러니까 자기가 전쟁에서 못 이겨 도망갔는데 자국 사람이 뭐요? 그 왕을 죽여버리고 적국에게 이스라엘에 항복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 살문나는 뭐냐? 살문나는 기드온이 잡아가지고 그를 처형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시온을 무너뜨리고 우리 영혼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사람들도 그렇지만 악한 영들도 뭐요? 이 앱뱀과 이 마귀 새끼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해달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배워놔야 돼. 응? 악한 영들을 이렇게 처리해달라고 악한 영. 자, 12절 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악한 영들이 말하기를 그 말이야. 악한 영들이 있는 사람이나 악한 영의 말을 듣는 사람이 똑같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 소유로 취하자. 하나님의 목장을. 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오늘날 이 정권 잡은 인간들이 이 공산주의자들이 너무 똑같은 말 한다. 너무 똑같은 말. 응? 그리고 오늘날 이 정권을 잡은 사람이 물론 코로나 핑계대고 뭐 방역 핑계대지만 예배를 드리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인 게 이 말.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교회가 하나님의 목장이잖아. 어? 그리고 여기 몰래 침투한 간첩 목사들, 어? 전부 다 뭐요? 악한 마귀의 말을 듣고 와가지고 하나님의 목장을 자신의 소유로 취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야. 자신의 소유로. 알겠어요? 악한 마귀의 소유로, 악인들의 자기 소유로. 응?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중국 같은 데는 뭐 앞에다가 뭐 한다 그래요? 응? 시진핑이 모택동이 사진 건다 그러잖아. 응? 응?
그러니까 자신들의 소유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한 마귀들이 무시무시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잖아. 하나님이 침묵하지 않도록, 잠잠하지 않도록, 조용하지 않도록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돼. 알겠어요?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멘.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지만 악한 영들은 지금 죽기 살기로 달아들고 있다고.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낮으로 하시면 찬양 부르고 전쟁해야 돼. 응? 전쟁해야 돼. 잘못하면 나라가 빼앗긴다니까. 13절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금불 같게 하시며, 역시도 이것이 아삽의 기도인데 금불이란 말은 지푸라기 같게 해달라 그 말이. 그냥 바람에 푹 날아가는 지푸라기 같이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14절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그러니까 산림이란 말은 산. 산림이란 말은 나무가 우거진 산을 말합니다. 특별히 산이 아니고 이 산림이라고 그러니까 산림이란 말은 나무가 우거진 산에 보면, 나무가 산에는 보면 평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산에 쑥 경사진 데서 나무가 쭉 크가 있거든. 그러니까 밑에서 불이 나면 이렇게 해서 확 타올라가고 순식간에. 평지 불은 잘 안 탄다고. 응? 그런데 산림불은 말입니다. 밑에서 타면요 순식간에 확 타는데, 그렇게 말하면 뭐냐면은 하나님이 산에 불을 붙는 것 같이 그냥 순식간에 막 훅 타게 해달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는요, 마귀 나라는 뭐 지금 정권이 뭐 대단한 것 같아 보여도 망할 때는 하루아침에 다 타본다니까. 하루아침에 망해본다니까 저게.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 기도를 그래야 돼.
아멘.
하나님, 하나님, 이 산림의 불같이 붙게 해달라. 응? 티끌같이 해가지고 그냥 건불 같게 바람에 훅 날아가게 해달라. 이 정권이 날아가게 해달라. 이 악한 놈들. 응? 그렇게 기도해야 돼. 말씀대로 기도해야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나는 그렇게 기도한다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더라고. 어느 날 훅 날아간다. <laughs> 훅 날아간다. 15절 그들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광풍으로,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분명히 뭐야? 주의 광풍이라. 하나님이 광풍, 성령의 불바람, 성령의 불바람 그래요. 말이에요. 그리고 옛뱀과 마귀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뭐요? 쫓아낼 수 있다. 저들의 배후 세력에는 뭐가 있다? 사단 마귀가 있다. 그래서 사단 마귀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해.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높이 찬양해. 아니, 왜? 여호와 하나님이 움직일 때만 되기 때문에. 응? 여호와 하나님.
그 다음에 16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의 얼굴에, 그러니까 악한 마귀의 얼굴에, 그러니까 교회를 괴롭히는 자, 영혼을 괴롭히는 자, 그 말, 하나님의 영을 괴롭히는 자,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악인들에게, 이런 마귀에게 수치가 가득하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아까 얘기했지만 악한 영은 악한 영대로 망해야 되지만, 악한 영에 이용당하는 사람들, 수치를 당하게 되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이 왜 그렇게 되었냐? 그렇게 된 이유가 하나님의 이름을 안 찾아 그렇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악한 영들을 물리치고 자유세계를 다시 찾고 하나님 나라를 다시 찾고 영혼을 다시 찾으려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알겠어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40편 16절에 여호와를 위대하시다를 늘 말하게 하소서 했단 말이야. 구원을 바라는 자는. 그러니까 그게 빈말이 아니야. 자꾸 불러야 돼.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위대하신 여호와님 도와주세요. 위대하신 여호와님 함께 하소서. 위대하신 여호와여 이 민족을 고쳐주소서. 위대하신 여호와여 이 민족을 지켜주소서. 위대하신 여호와여 저 악한 놈들 금불 걷게 하소서. 산림에 불이 붙듯이 붙게 하소서. 태워주소서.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17절 봅니다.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수치로 그들을 위해서 수치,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더라. 부끄러움을 당해서 영혼 없는 자와 반드시는 수치를 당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했어요. 영혼 없는 자, 영혼을 괴롭히는 자. 하나님 영적으로 사람의 심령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서 영혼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영혼 없지 못하고 사단 마귀와 그 마음에 있는 사람은 수치를 반드시 당하게 되어 있고, 옛뱀이 마귀가 그 마음에 있다는 자체가 뭐요? 수치다. 수치. 그게 수치다. 그러나 겉으로도 육신도 결국은 그 마귀가 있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다. 수치를 당하게. 결국 여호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시간이 있겠지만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다. 알겠죠? 그래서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어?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반드시 지옥 가게 되어 있고 망하게 되어 있다. 결론은 이 땅에서 안 당해도 죽어서라도 당한다. 그래서 18절 마지막 결론을 냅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 그리고 아삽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성도를 일으키신 이도 여호와시요 지키신 이도 여호와십니다. 또 내 속에 있는 옛뱀도 마귀 독사도 모두 여호와 하나님이 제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제거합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만 영광 받으셔야 합니다. 여호와만 영광 받으셔야 합니다. 온 세계 사람들아, 온 세계 마지막에 온 세계의 사람들아, 예? 여호와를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여호와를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하다가, 여호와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이 악한 영의 말을 듣다가 멸망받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호와 이름을 줬다는 것이 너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줬다는 것이 큰 복인 줄 알아야 돼요. 이게 간단한 복이 아니야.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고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고 내가 알았다는 이 자체가 세상에 제일 큰 복이야. 더 큰 복이 없어. 왜? 이 이름 모르면 마귀에게 실컷 이용당했다가 결국은 마귀가 있는 나라로 가는 거니까. 이 이름을 믿고 이 이름을 갖고 있으면 비록 이 땅에서 못 살아도 하늘나라 가서는 영광스러운 대우를 받으니까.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비극이고, 여호와 이름을 아는 사람은 복을 받은 것이고, 더욱이 나아가서 여호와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는 사람은 그런 복을 다 이루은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놀라운 복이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마지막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라고 해서 그것은 바로 다윗처럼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여, 위대하신 여호와여 하면서 그 이름을 높이는 사람들만 뭐요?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정말 지극히 존귀한 자로 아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고 여호와 이름을 자기의 심령에 모셔서 영원히 산 사람만 이 놀라운 비밀을 아는 거예요. 같이 옆에 살아도 모르는 거야. 네? 그래서 이 아삽이라는 사람 자기가 이 복을 받고 보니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도 이 이름 좀 불러가지고 복을 좀 받으라. 복을 좀 받으라. 네? 내가 받고 보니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도 당신도 영원 살리라. 영원 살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라. 그렇게 저는 안타깝게 하지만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어요. 그래 내 속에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이 기쁨은 나만 알지 다른 사람 모르는 거예요. 내가 말을 해서 이게 표현을 해도 그냥 안 들어.
안 들어요. 이거 뭐 어쩔 수 없어. 나는 그래도 뭐 내 사명이니까 답답해서 내가 자꾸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이 아삽처럼 다윗처럼 말할 뿐이지. 그 나라도 말해야지. 안 들어도 말해야 되고 들어도 말해야 되고, 듣는 사람은 도와주는 거고 안 듣는 사람은 못 도와주는 거고 그런 거지. 그러다고 내까지 포기하면 안 되잖아. 우리 신학도들은 그걸 계속 이야기해야 돼. 내가 되고 그 사람이 듣든 안 듣든 내 사명 이야기해. 받아들인 사람은 그걸 받는 거고 안 받아들인 사람은 안 되는 거고. 예, 오늘은 이와 같이 시편 83편 아삽의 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